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우리의 최우리입니다. 오늘 분석할 코인은 하이퍼레인 코인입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를 단독으로 입수했기 때문에 집중해서 영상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번 신규 상장 이후에 이제 상장됨을 역대급으로 맞고 딱그 반을 그대로 돌려주었던 하이퍼레인인데요. 지금 핫한 정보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뉴스 보시면은 보시다시피 하이퍼레인은 블록체인을 상호로 연결하는 오픈소스 프레임워크로 설계가 되었는데요. 이 플랫폼은 비허가 상호 운영성을 핵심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는 이제 중어화된 허가 절차 없이는 누구나 뭐다 자유롭게 해당 네트워크를 연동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덕분에 이 프로젝트 개발자는 특정 체인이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블록체인에서 자유롭게 토큰을 이동시키고 기능 호출을 수행하는 탈중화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할 수가 있었죠. 여기서 가장 두드러지는 기술 요소는 이 메시징 프로토콜인 건데요. 이거 자주 듣게 되실 거예요. 이거는 이제 트랜잭션 데이터를 메시지 형태로 감싸서 다른 블록체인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설계된 구조입니다. 이렇게 스마트하게 가고 있는 하이퍼 레인이 현재는 지금 많이들 조 있습니다. 이 되어서 평균가를 유지 중이지만 이 평균가 언제까지 갈수 있는지 차트에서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시점이 굉장히 어려웠던 구간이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많이들 그래도 그 단기로라도 먹으시면서 수익률을 보셨던 분들이 꽤 있어요. 이 구간이죠. 근데 지금 같은 구간, 여기서 보시면 다소 하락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현재 기준 470원으로 굉장히 많이 날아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 코인의 경우 지금 중요한 점은 언제쯤 그러면 다시 또 상승을 해서 자리를 잡을 수가 있을까? 인 건데요. 지금의 조정의 경우에는 시점이 굉장히 길 수가 있습니다. 딱이 선을 유지하면서 계속해서 금액대가 유지가 될 거예요. 하지만 이 조정은 길긴 하지만 무조건적인 상승 의 타점이 있습니다. 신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한을 뚫기 전에 거래량이 많이 들어와야 하는 겁니다. 그 많이 들어오기 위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재단에서는 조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때요? 계속해서 거래량은 오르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좋은 신호라는 거예요, 저희는. 왜냐면이 신규 코인은 거래량이 많이 들어와야 그에 따른 차트의 변화가 있고 여기서 세력들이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직 뭐 하이퍼 레인의 이전 분석이 많이 없다 보니까 다소 진입하기 어려운 신규 코인의 장벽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신규 코인 사냥꾼답게 저는 신규 코인을 메인으로 알아보면서 정보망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 신규 코인은 결국은 정보 싸움이거든요. 하이퍼레이는 다시금 이제 레전드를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뭐 계속 가지고 있어라 이 말은 아닙니다. 여러분은 정확한 매매 타점을 알고 있어야 큰 수익률을 얻을 수가 있고 어느 구간에서 내가 나와야 되는지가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그 정확한 목표가와 제가 그리고 매매 타점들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영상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이 아는 것과 같이 코인 시장을 확인하고 분석하려고 유튜브 그리고 네이버, 뭐 구글 등 직접 뉴스 찾아보고 하실 텐데요. 근데 그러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기사들이나 영상들은 보통 해외에서 기사 정보를 가져오는 건데 번역하고 제작하고 영상 옵 또는 뭐 기사 올리고 그걸 또 구독자님들이 보면은 이미 정보 시간은 몇 시간으로부터 뒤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것 같이 계속해서 이렇게 작전 세력들의 정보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 정보들을 바로바로 바로 보여준다면 대응을 할수 있지만 우리 일반인들은 그 대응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매번 영상을 올려서 바로 뭐 땡땡땡 코인 몇십 몇 프로 뭐 상합니다 이렇게 알려줄 수가 없어요. 제가 정보를 최대한 빨리 전달하려고 하더라도 영상 촬영하고 편집하고 올리려면은 이미 시간이 다 지나기도 하고 더구나 타 유튜버가 제 영상을 그대로 가져가서 정보를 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올리기 가 힘듭니다. 그렇기에 제가 찾아낸 방법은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실시간으로 이제 분석과 매일매일의 시황과 그리고 매매 탑점들을 텔레그램방에서 알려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이 정보는 뭐 유료 서비스처럼 돈 드거나 뭐 그런 거 전혀 없는 무료로 구독자님들을 위한 정보이고요. 금전적인 요구는 일절 없습니다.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곳이 있다면 다 사기입니다, 여러분. 혹여나 그런 곳이라면발 빼세요. 정보도 미약하고 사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게 있다면 저희 채널을 위한 구독 그리고 좋아요입니다. 여러분 주변에게 많이 소개해줘서 대형 유튜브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텔레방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운영은 실시간 시황 전달 그리고 그에 맞는 탑점 착시 바로 시간 그리고 목표가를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예를 들어서 오르카 같은 경우에는 매수 타점에 알려드리고 목표가 그리고 기대 수익률까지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저희 구독자님이 실제 사례를 가져왔습니다. 이 구독자님의 경우에는 계속 하락장을 보다가 겁에 질려서 매도를 자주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된 상태였는데요. 저희 우리 텔레방에 들어오시고 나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만을 노렸더니 이렇게 빨간불 보여주시는 건 보이나요? 이렇게 결국은 이처럼 매매 타점만 안다면 수익률은 기본적으로 낼 수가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수익을 인증본 내용이고요. 우리 정보만 가지고 이만큼 수익을 얻었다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하지만 저희 텔레방이 사실 인원 제한이 있다 보니까 매번 오픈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저희가 드디어 기다리던 텔레반 인원 증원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부터 텔레그램 추가 인원을 증원할 예정으로 총 100분에게 오픈을 하려고 하고요. 증원이 매번 있는 일은 아니다 보니까 이번 기회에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한데요. 여기 보여지는 010 7658의 449 이제 번호거든요. 요 번호로 문자 입장이라고 발송을 해주시면 텔레그램 방에서 선착순으로 초대해서 시황가 그리고 매매 타점 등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초대 받는 첫날부터 바로 즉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다 보니까 지금 급하신 분이 있다면 바로 영상 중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텔레그램 방에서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진행 중인 이벤트는 25년 졸업반 이벤트로 이번연도 목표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도록 개개인 대상으로 수익 값을 계산을 해주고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트레이딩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이벤트는 매매 타점의 정보 외에도 상황에 맞는 트레이딩을 해드리는 거니까 만약에 정보 받으면서 추가로 안정적인 대승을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이벤트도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관심에 있는 종목에 맞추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사실은 뭐 여러분이 정말 귀찮아질 정도로 매일매일 실시간 정보들이 올라옵니다. 뉴스들 보기 어려우셨을 텐데 그 또한 저희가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뉴스나 찌라시들 뭐 구글링을 하고 영문기사가 제일 먼저 뜨니까 보기도 어렵고 됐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 방에서 제일 빠르게 업로드가 됩니다. 이 구독자님 수익률 보이시나요? 이 구독자님도 이벤트 참여해보시고 졸업하신 분인데, 아크랑 골렘 각각 이렇게 정보를 받아서 수익률이 올랐던 내용입니다. 아무래도 뭐 이렇게 내용들 보시면은, 각각으로 25% 27%의 수익률을 보장을 했었고, 이미 그 전에 아까 보셨던 것처럼 기대 수익률이 있기 때문에 그 기대 수익률 이상은 항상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하락되신 분들이 있다면 걱정을 계속 가지고만 있지 마시고, 가볍게 무료로 정보 한번 확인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인생은 타이밍과 같이 매매 타행률이 좋아야 이에 맞춰서 수익률이 따라올 수가 있잖아요. 저도 처음에는 저 혼자서 국내 주식부터 공부를 해보고 혼자서 검색하고 영상 찾아보고 하면서 아무리 했지만, 솔직히 봐도 복잡하고 모를 수밖에 없더라고요. 20대에는 운에 맡겼고, 이제 6천만원 정도를 손해를 보니까 시집은 못 가겠구나, 망했다 생각하고 이것저것 다 뒤졌는데 다들 정보방에서 내용을 받고 있더라고요. 뭐 영화나 어디서 불법같이 돈 내는 사기 같아서 저는 처음에는 알아도 모는척안본 눈을 했었는데 이미 6천만원 손해봤는데 이제 뭐 무서울 것도 없고 진짜 마지막으로 소액으로 생활비만 벌어보자 하고 입장을 해봤더니 진짜 정보력이 달랐습니다. 사실 뭐 일반인들이 저처럼 똑같이 다 타이밍 맞춰가지고 불장이네 지금이네 하고 따라 들어가고 단타도 한번 해보고 장기도 해보고 해봤을 텐데 결론적으로 큰 수익 내기는 정말 어려워요. 근데 다들 저 빼고는 모두 다 정보를 받고 있었다고 하니까 조금은 괘씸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렇지 않으라고 이 정보들 여러분들도 다알수 있도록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한해서 전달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정보를 알려주다 보니까 알람 꺼두지 마시고 꼭 켜두셔서 놓치지 마시고 실시간 정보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의 상승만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